안녕.
어머, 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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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안녕.
어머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우, 어쩜 갈수록 이렇게 엣지 있게 멋있어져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. 어디 같이 일하신 분은 안 계시고?
잘 지냈어? 없어. 나는 없어.
혜은이는?
잘 지냈어? 없어.
선생님 뵌 적이 있어요.
그래?
네, 선생님 뵌 적이 있어요.
그래?
네, 네.
나는
아, 네, 예전 오래.
청이는?
선생님 작품으로는, 작품으로요?
잘 생각해봐. <laughs>
제가?
없어?
아, 파리 연인.
파리의 연인?
<laughs> 네, 파리 연인 같이 했어요.
그래?
내가 특별 출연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세상에 그 한창 바쁜 촬영 스케줄인데 우리 집 데크에서 춤 배워가지고 가서 파리 가서 찍고 그 다음날 왔잖아.
근데 파리 와서 저도 이제 우리가 잘 마주치지는 못했는데 선생님이랑 파리에서 아마 그
어머, 얘야. 좋다, 얘 파리 갔다 오면.
싹 다 입었어.
호텔에서 싹 잃어버렸어요.
여권, 기금서 2천만 원 물어줬어.
그래서 2천만 원. 그 로비에다가 우리가 짐을 다 내려놨었거든요. 이제 그날 아마 짐을 나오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
그러니까 누가 작정을 한 거야.
거기 또 그 당시에는 우리가 약간 외곽에서 호텔을 잡았거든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로비에 짐을 뒀는데도 선생님 짐만 또 이렇게 된 거예요.
그러니까 알고 가지.
근데 그걸 누가 물어줬어?
내가 물어줬다니까.
선생님이 직접 물어줬죠.
누구를?
그 당시 2천만 원을.
아니, 코디 아이들이 무슨 돈이 있어.
아, 나하고는 같이 일한 적이 없어.
아, 왜? 없죠.
처음 봤어, 나도.
네, 근데 아까 오셨다는 얘기를 안에서 듣고 저 연예인 보러 나왔어요.
연예인.
<laughs> 아, 어릴 적 다, 어릴 적 뵀던 분들이고.
너의 여기에 마인에서 너 너무나 멋있다고 다들 난리야.
네. 감사합니다.
좀 얘기하고 있어.
선생님보다는 약해요.
나 빨리 빨리 나 지금 메이크업 좀 얘가 또 쑥스러워.
어디 가세요?
다들 쑥스럽지.
아이게 데리고 가세요.
데려가세요.
데리고 가요.
서영아.
카메라 왜 빼요?
데리고 가요.
서영아.
카메라 왜 빼요?
서영아.
네네.
가서
같이 가.
가, 가.
아니 너 이거
그거 뭐예요?
어머
산딸기.
먹어, 아.
이거 산딸기.
남의 공부는 아니에요.
산딸기. 얘 서영이가 가만히 있다 웃음이 터지면 완전 멈추지를 못해. 누구 먹으려면 더 오라 그래.
뭐 음료 마셨냐고.
아, 네네네네. 아, 제가 할게요. 선생님, 얼른 메이크업 가서 쉬세요.
그래 그래. 나 빨리 갈게.
네.
자, 널 위한
감사합니다. 허브. 아, 네, 저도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물이야 그냥. <laughs>
드라마 잘 보고 있어.
네, 감사합니다.
진짜.
와서 쑥스러운데.
아이고 다 쑥스러운데.
이제 퇴근하세요?
퇴근해야 돼 우리도.
우리 지금 우리도 지쳤어 지금.
고생하셨습니다. 네.
또
또 뵐게요. 남해 놀러 갈게요.
파이팅.
남해
평창.
우리 이제 평창에서 해.
평창이야.
녹화요?
평창에 한번 와. 평창에서 해.
평창이야.
녹화요?
평창에 한번 와.
그냥 남해 갈게요.
평창으로 오라고.
남해라도 와.
남해로 갈게요.
알았어.
네.